1대1 책쓰기 무료 코칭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그래서 무료 코칭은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대해서 우선 먼저 물을게요. 네.
예. 사실은 책을 쓰고 싶다고 하더라도 사실 책을 잘 못 쓰기 때문에 다들 고민이 돼요. 그래서 이 무료 코칭, 그러니까 이 각 국가의 어떤 책쓰기 강의이기 때문에 무료 코칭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무료 코칭을 올해 한 4개월 정도, 그러니까 처음 강의를 한 게 4월, 올해 한 8월부터 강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4개월 됐는데 4개월 동안 많은 분들에게 이제 무료 코칭을 했고, 결국에는 좀 재능 기부를 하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강의라든지 이런 강의들도 최대한 좀 재능 기부로 좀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책쓰기 장학생을 선발을 해가지고 책쓰기 수업료를 이렇게 하나도 안 내고 이렇게 무료로 수업을 듣고 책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한 분을 장학생으로 선발을 했고 곧 강의를 시작합니다. 결국 재능 기부죠. 네, 맞습니다.
예. 지금까지 내신 책이 몇 권이세요, 정확하게?
지금까지 집필한 책이 19권이고요. 16권이 출간돼 있고 3권이 이제 그 H출판사에서 계약이 돼가지고 지금 출간 대기 중에 있습니다. 계약금을 다 받았고요. 근데 그게 그 책을 원고를 넘긴 지가 3년이 넘었어요. 아직도 책을 안 내고 있는데. 그래서 사실은 19권을 썼고 지금 출간된 게 16권이고, 그리고 또 한 달이나 두 달 안쪽으로 또 책이 한 권 나올 거고요.
예.
예.
책을 그러면 보통 1년에 몇 권 정도를 <laughs> 쓰시는 건가요?
사실 평균적으로 내어보면 1년에 2권 정도죠.
아니면은,
2권. 1년에 2권 정도. 2권 정도.
그, 책 쓰는, 책 쓰기에 관련된 우선 이제 저자님의 생각을 좀 묻고 싶은데요. 책 쓰기는 뭐다, <laughs> 막 그런 거.
책 쓰기는 뭐다?
예.
책 쓰기는 창조다. 그리고 책 쓰기는 편집이다. 결국 창조는 편집이라는 거죠. 늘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책 쓰기는 글쓰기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글을 못 쓰는데 어떻게 책을 쓰지? 이게 아닙니다. 글쓰기는 절대로 단기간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책은 컨텐츠의 조합입니다. 결국 아는 걸로 쓰거든요. 그래서 구본영 작가는 그런 말을 했죠. 익숙한 것과의 결별을 쓴 구본영 작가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느냐? 모르기 때문에 쓴다. 모르기 때문에 쓴다. 쓰고 나서 비로소 알게 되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 작가들은 기본적으로 그 분야에 경험이 없어요. 뭐 일을 해본 것도 아니고 아는 게 없습니다. 그렇지만 호기심이 있죠. 이걸 쓰고 싶은데, 이걸 알고 싶은데 유대인이라는 주제를 정합니다. 그럼 그걸 가지고 공부를 하죠. 책을 보고 다큐멘터리를 보고 자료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떤 자료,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책을 쓰죠. 그래서 책을 냅니다. 내보니까 실제로 그 정도의 어떤 집대성된 어떤 자료집, 책을 이렇게 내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한 명도 없더라는 거죠. 결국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로 알려지게 되고, 그걸 가지고 강의하게 되고, 그런 것이거든요. 모든 작가, 모든 저술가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럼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소설 같은 경우는 그 뭐냐? 소설도 뭐 자료냐? 소설도 철저히 자료입니다. 조정래 씨 같은 경우에 굉장히 취재를 많이 가죠. 이번에 종의 기원을 쓴 정유정 작가 같은 경우도 의사들하고 인터뷰 다 하고 했죠. 야마자키 도요코 같은 이런 사람들, 금융 관련된 어떤 그런 책을 쓸 때 300명의 어떤 금융 전문가들을 만나서 인터뷰하고 다 그런 것이거든요. 그런 과정 없이 책을 쓸 수가 없어요. 상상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것이거든요. 철저한 자료 기반입니다. 소설도 취재를 바탕으로 해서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이 분야의 전문가적인 지식을 가지고 서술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의학 소설을 쓸 수 있겠습니까? 전혀 못 쓰죠. 일반적인 단행본들 철저한 자료입니다. 글쓰기가 아니죠. 그래서 공부죠. 공부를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걸 좁혀가지고 공부해야 돼요. 쓸 책들에 관해서 좁혀가지고 공부하고. 그리고 책을 내려면 사람들이 이제 100명 원고 투고해가지고 99명이 책을 못 낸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목차에서 목차를 못 잡습니다. 목차를. 사람들은 목차를 보고 책을 사는데 목차에서 셀링 포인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판매될 수 있는 근거, 사람들이 사야 될 근거, 내가 사고 싶은 이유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해버리죠. 그러면 안 되거든요. 내가 말하고 싶은 걸 말하되 상대방이 듣기 좋게끔 상대방이 원하는 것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결과적으로 상대방이 원하는 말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다가 내가 할 메시지들을 다 담아줘야 되죠. 그래야 이 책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야 채택이 되죠. 그런 어떤 관점에서 책을 써야 되고, 결국 책 쓰기는 편집이다. 창조라고 봐야 되고 이건 편집이다. 다 그런 것이거든요. 옛날에 거장들이 그린 그림들, 다른 사람이 그린 그림에다가 약간 덧붙여가지고 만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도 훔쳐야 한다는 말을 했죠. 늘 가져가야 되고. 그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표절 아니에요. 그렇게 말합니다. 절대 아니죠. 왜 그러냐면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모르는 상태에서 쓰라니까 못 쓰는 거 아닙니까? 결국 공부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편집이라는 말은 짜집기 하라는 말이 아니고 뭐 해란 말이다? 공부하라는 말이에요. 공부해가지고 가져올라가지고 이것을 제대로 배치를 하고 여기다가 내 생각을 넣고 해가지고 만들어라는 말입니다. 결국에는 책 쓰기라고 하는 것의 본질은 뭐냐? 작가를 보면 돼요. 작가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작가의 양대축은 결국 그겁니다. 뭐냐면은 독서와 사색입니다. 그 외에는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책 보고 사색하고 그거 답니다. 결국 그거죠. 자료. 독서는 자료 아닙니까? 자료. 사색. 자료 보고 생각해가지고 내 생각 적고. 그럼 이게 성찰이고 통찰이고 새로운 생각이 그런 거단 말이에요. 결국 자료하고 생각. 이것이 작가의 본질이고 이것이 책 쓰기의 본질이다. 글쓰기가 아니다. 철저한 공부고 창조고 편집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것이 책 쓰기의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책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책을 쓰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어떤 실질적인 조언을 드린다면 덧붙여서, 예.
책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책 쓰기가 참, 이게 원고를 100개를 투고해가지고 99개가 안 나온다는 말은 참 힘들다는 것이거든요. 결국에는 책을 낸 어떤 전업 작가들이라든지 작가들을 봐야 되거든요. 작가들 보면 보통 한 3년 정도 혼자서 했다고 봐야 되거든요. 3년간 혼자서 이렇게 악전고투를 거치고 많은 어떤 그 고충이 있었고, 저 같은 경우도 책을 못 냈을 때 출판사에 가서 일일이 왜 원고를 왜 거절했느냐 이런 거 물어보고 그 답변 적고, 물론 다 답 안 주시죠. 귀찮고 하니까. 하지만 뭐 열심히 살아가는 어떤 청년에게 도움을 좀 달라, 인생 선배로서 도움을 달라 이렇게 말했을 때 거절하는 분들이 사실 잘 없죠. 적고 그렇게 하면서 오만 때만 이렇게 해가지고 막 기획에 대한 고민 때문에 또 기획에 대한 책을 또 한 100번 정도 읽고 그런 것들이 다 쌓여가지고 된 거거든요. 혼자서 하면 사실 그런 시간, 한 3년 정도의 시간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거 없이 좀 힘들죠. 근데 기존에 그런 거 없이 책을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혹은 블로그가 잘 되시는 분들, 페이스북이 너무 잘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내도 책이 팔리니까 자기 팬들로 인해서 낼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런 시간이 필요하죠. 근데 그런 시간을 결국 아껴주는 것은 강의입니다. 강의. 다른 강의다. 시간을 결국에는 혼자서 하면 한 3년 잡아야 되고, 같이 하면은 그 시간이 한 5배, 10배 줄어들고 그런 걸로 봐야 되고, 결국에는 어쨌든 간에 혼자 하든 누구랑 같이 하든 관계없이 본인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고, 본인의 의지가 없으면 절대 책을 못 씁니다. 조금 하다가 힘드니까 포기하고, 그죠? 혼자서 하루에 몇 시간 해야 되는데 또 포기하고, 책 쓰기 강의 들으러 왔는데 과제물 했는데 안 해오고 못 내는 거거든요. 본인의 어떤 이 뜨거운 게 있어야 돼요. 그게 중요하죠. 그리고 결국에는 혼자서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하든가, 아니면은 전문가와 좀 짧은 시간 내에 하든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마케팅적인 기반이 좀 되는 분들은 굉장히 쉽고, 예, 서로 이렇게 내자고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